어.
그럼 그쪽에서 이쪽으로 붙었어요. 조심.
오!
1층에 있어요.
지금 미련님 쏘는 거죠?
중앙. 네, 중앙에 있어요. 중앙 1층에 있었어요.
나 지금 멀리 돈다.
두 명, 두 명, 두 명.
두 명이야?
네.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요. 중앙 건물.
나옴 하나. 오케이, 하나 봤죠? 나이스 샷.
밖은 제가, 네, 밖은 제가 찰게요.
아, 세 명이다.
3명이에요?
하나 동고, 하나 두 개 나중, 둘이 나중에 간다.
그럼 둘이다. 하나 잡았으니까 둘이죠. 나이스 샷.
예.
하나 밖, 건물 들어갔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더 있어, 더 있어.
예. 지금
붙고 있어요.
그 1층으로 들어갔어요. 조심.
2층이냐? 기절이네.
한 명 더 있어.
딴 놈이 쏜 거 이거.
내가
바로 사망?
네.
오케이, 사망, 사망, 사망.
기다려, 내가 볼게.
나이, 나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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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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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
오케이, 오케이.
오, 샷건이 최고다. <laughs> 샷건이 최고야.
건물 안에서는 샷건이 최고죠.